아, 오늘 현장 뛰고 와가지고 말이 잘 나오나? 오늘은 원테이크로 한번 가보시죠. 네, 아, 오늘 누수 잘 잡아야 되는데. 네, 어제는 저희가 빨간 날이라 대통령 선거가 있어가지고 공사를 대략적인 부위만 측정해놓고 공사를 못했지만 오늘은 지금 공사 부위를 정확하게 잡았어요. 에어컨 새로 갈았고, 에어컨에 이거 슬리브 잘 끼셨죠, 사장님?
예, 잘 떴습니다.
슬리브 생명이에요. 저희 슬리브를 안 끼면 또 누수가 될 수가 있어가지고 슬리브 조인 잘 됐고, 뭐 이런 보온재 같은 거는 안 써도 저희가 또 미장할 때 잘 할 거니까 이거 마감 마루 어떻게 해주실 건가요?
미장을 해야죠.
미장 지금 또 부산에서 이렇게 전화가 왔는데 지금 또 한번 받아볼게요. 예, 사장님.
아, 예, 사장님, 평일날 관리 사무실에서 또 온다고 하거든요.
네. 네네. 아, 관리 사무실에서 무조건 오셔야 돼요. 보험 처리하시려면.
예, 그래서 사장님 6시쯤에 오시면 될 것 같아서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, 이거 하고 나가서 전화 한번 드릴게요. 예, 네, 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네, 그러면 다 됐죠? 요약적인 건 슬리브 끼면 되고 방수 잡았고, 지금 선수들이 많이 출장 가 있어가지고 직접 제가 뛰어가지고 옷차림이 이런데, 네, 저희가 이렇게 <laughs> 누수 잘 하니까 앞으로도 연락 많이 주시면 저희가 꼼꼼하게 시공해 드리겠습니다. 복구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. 완벽하게 복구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망가겠습니다. <laughs>